현재 남해서부 먼바다와 제주도 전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이 매우 높게 일다가 오늘 밤에는 점차 낮아지면서 특보는 대부분 해제될 전망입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날씨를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모든 해상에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대부분 해상에 구름이 조금씩 끼어 있겠고요. 제주 남쪽 먼바다는 흐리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구름 다소 끼어 있겠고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2.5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구름이 조금 끼어 있겠고 물결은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4월 23일부터 30일까지 제주도 해상 주간 예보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다음 주 토요일과 일요일 사이에는 비가 오겠고 물결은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